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달음식 3대장 치킨, 탕수육, 피자.
탕수육?
치킨, 탕수육, 피자. 근데 치킨도 후라이드 스타일, 숯불 스타일.
<laughs> 그렇게 해야지. 숯불 스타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부드럽구만.
약간 허브향? 뭐가 난다? 그치? 맛있다.
식었죠? 이런데 날이 춥나 약간 식은 것 같기도 하고.
요즘 좀 추워.
맛있습니다.
요즘 좀 춥더라.
탕수육 먹어볼까요?
요즘 다시 롱패딩 꺼냈다가 다시 넣었다 다시 꺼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아침은 그래도 따뜻한데 이맘때쯤 되면 겨울이 돼요.
음.
너무 신기하게도. 이번엔 치킨에 머스터드 찍어가지고.
누가 피자 겉절이처럼 보이는데? <laughs> 아까 그랬는데 누가?
신상 피자야. <laughs>
이걸 여기서 찍어도 맛있다.
그래?
음.
아침 저녁만 쌀쌀해졌는데 쌀쌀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엄청 춥더라고요. 놀랐을 정도니까.
이틀 만에 퇴근하세요?
무슨 일을 하시길래 이틀 동안 너무 힘드셨겠다. 이틀만 퇴근하고 집 가는 길인데 편한 영상 너무 보기 좋아요 이러시지만 가서 좀 쉬셔야겠다.
음.
저희 집에서 동인천이요? 걸어서 2시간?
걷긴 나쁘지 않아요.
우린 2시간 정도는 걸어. 자영업 하세요? 아니 근데 왜 집에 못 들르셨어요?
집에서 주무셨나 보다. 그냥 집에서래.
회사 이 가게에서 바쁘셔서?
가게에서. 음.
근데 확실히 숯불치킨 전문점이라 그런지 숯불치킨 좀 더 맛있다.
음.
탕수육은 어제가 진짜 촉촉했어요.
알바 동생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뭐 아파서 그런 걸 뭐라 할 수도 없고, 응?
그러니까 헬스는 안 하고 집에서 홈타입니다. 먹어볼까?
응. 확실히 저희가 모르는 종이천도 많더라고요. 콜라 좀 줘보세요.
다경님, 전 그것까지 몰라요. 그냥 하는 거예요. 몸짱까지는 몰라도 헬창?
맞아.
헬창이라 하나?
그런 것까지는 아닌 거지.
그것까지는 바라지 않고 있어요.
그냥 건강하게
그냥 뭐 섹시하게 건강하게 뭐 그 정도만.
그 정도지. 막 조각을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 무정자증 온대. 진짜야. 체지방 너무 없으면 안 된대. 예쁘기만 예쁘지.
맞아, 들었어.
이 빨간 소스 그렇게 좋아.
집 가서 먹고 잘까요? 그냥 잘까요?
식사를 오늘 하셨어요?
힘드셨으면 바로 자는 게 맞아.
근데 며칠간 일하시느냐고 식사를 잘 못 먹었으면
근데 너무 힘들면 씻지도 말고 그냥 잠부터 자러 가잖아.
응, 씻어도 안 된대. 내가 알기로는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럼 씻어도 안 된대요.
뭐 뒷부분 이따 먹어야겠다.
응, 나도.
얘는 후식으로.
그거를 지금 먹으면 왠지 그럴 것 같아.
갑자기 디저트가 돼버려. 숯불치킨 진짜 맛있다.
현진님 안녕하세요. 겉으로 보긴 이쁜데 체지방이 너무 없어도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두부찌개는 오늘 만들기만 했어요. 4년 연하 남친 군대 기다리는 게 맞을까요? 왜 제대하고 학교 졸업하면 제가 30살이에요. 미래가 안 보여서 요즘 너무 힘들어 이런데, 이게 현실적으로는 과연 기다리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사랑에 현실을 대입하면 너무 생각할 게 많아지거든. 그래서 섣불리 내가 기다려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 말하기 너무 어렵다.
그치.
그냥 그 사람이 인생일 때 제일 중요한 사람이 될 수도 있잖아. 잠깐 기다리는 게 힘들어서 멀리하기에는.
그치.
왜냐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그냥 1년 반이면 긴 것도 아닌데 갑자기 나중에 다른 사람 만나는 것보다 이 사람 만나는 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일 수 있다면
그치.
단순 비교가 어려운 거지.
너무 현실만 보면은 사랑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
맞지? 재고 따질 게 너무 많아져.
음.
스티님 안녕하세요.
다들 근데 그게 안 보인다.
그치?
음.
프사가 안 보이지?
명호님이랑 머메이드님이랑 하늘별님밖에 안 보이네.
그래. 아니 그리고 한참 있다 뜨는 사람도 있는데 안 뜨는 사람들도 많아.
음.
근데 남친 학교는 경주고 저는 서울 살아서 엄청 장거리인데 전 이것도 힘들더라고요. 서른 살까지 장거리라니 이런데. 근데 내가 보니까 우왕님은 다시 나중에 만나더라도 지금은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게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 나중에 한이 되실 것 같아요. 왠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음.
그래서
한이 되면 안 돼.
나중에 다시 만날지 모르겠지만 좀 근거리의 남자친구도 사귀어보시고 약간
좀 여러 사람 또 만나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먹으면 갑자기 BBQ 맛이 나네?
장거리 힘들죠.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장거리야.
우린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고 괜찮았어. 우린 장거리지만 남들이 연애하는 것만큼 만났어.
중간에서 매주 만났지. 그럼 그래.
껍질 잘 튀겼다.
제가 그래서 한 달 대전 서울 연애하다가 동거했어요. 근데 사실 콩깍지 딱 씌었을 때 바로 결혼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기는 해.
음.
이 소스 하나는 엄청 맵다.
얘가 매울까? 얘가 맵나?
얘가 좀 더 매워. 그냥 약간 간장 스타일이야.
난 약간 얘가 좀 더 매워 보여서 얘가 매울 것 같은데
얘는 물엿 스타일.
계속 얘가 매웠던 것 같긴 하다.
일주일에 두 번이 바람직하죠. 계속 같이 있기에는 내 생활도 필요하니까.
그래? 자기 생활 필요해?
우리는 연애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하기야.
응? 그건 연애할 때 얘기지.
그치?
참 어떻게 보면은 제가 참 제 얘기 아닌 것처럼 얘기하네요. 응?
장거리가 애틋함이 생겨서 그거 나름대로 좋았어요. 그런데 그건 있어. 우리 헤어질 때도
음,
얼마나 헤어지기 싫어가지고 아쉬워하고 그랬어.
그치. 맹구님 안녕하세요.
<laughs> 연애 초창기는 애틋함을 넘어서 못 보면 죽을 것 같았대. 아, 흰님 그럼요.
음,
결혼하려면 모아둔 돈이 많아야 한다. <clears throat> 아기가 없으면 모아둔 돈이 없어도 가능하다라고 두 부류로 나뉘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저는 약간 사랑은 좀 무모하게 시작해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위기도 같이 좀 겪어보고.
그치. 돈으로 사랑을 재긴 좀, 그건 사랑이 아니지. 그거는
물론,
파트너지.
아니, 근데 물론 결혼이 현실이라지만 그렇게 따지면 타이밍을 놓치는 것 같아요.
생존 파트너. 음,
그리고 부부는 모름지기 위기를 넘겨봐야 되는데 힘든 시기 같이 보내봐야 의리도 생기고 정도 생기는데 뭔가 템을 다 갖추고 시작하면 이제 눈에 거슬리는 게 더 많아질 것 같아.
음. 솔직히 없이 살려고 하는 건 좀 그렇지만 없이 살면은 애틋해지기는 해.
맞아. 근데 그것도 좀 다를 수도 있는 게 막 그걸로 막 상대방을 탓할 거면 안 돼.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굳이구지하잖아 이러면서 막 싸우면 안 되고
그래. 돈 없어도 행복한 사람 만나야 돼.
그걸 이겨내려고 할 때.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모아둔 돈이 크게 없어 고민이 돼요. 이런데 결혼하고 싶은 사람 한 번 잃으면 다시 찾을 수도 없지만 돈은 언제든지 생길 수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저희는 먹는 것도 비슷하게 먹어요. 너무 결정적인 거를 그런 이유로 미뤘다가 나중에 후회해.
음.
그래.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런 거 다 따지게 되니까 차라리 멋모르고 고민할 때는 지르는 게. 물론 정말 사랑해서 확신이 있다면. 그래. 요즘은 부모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돈이 있어서 결혼 생활 얼마나 돼요.
요즘 그게 좀 올려치기가 돼 있어.
맞아.
실제 평균은 그게 아닌데.
맞아. 결혼은 분위기 흐름 타고 가야지. 안 그러면 타이밍 놓쳐. 이러잖아. 오, 많다.
오, 많지.
음.
돈보다는 서로 얼마나 자립적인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살아가는 힘이 있으면 돈 따라와요. 여러분들. 사실 신뢰만 있으면 돼요.
음,
우리가 서로 어떤 상황에서도 때론 부딪히고 싸울지언정 어떤 위기도 다 헤쳐나갈 수 있다. 그리고 결혼은 그럴 때 해야 되는 것 같아. 둘만 있어도 행복해.
음,
돈이고 뭐고 필요 없어. 둘이 그냥 있는 순간이 너무 좋아. 우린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거야 라는 마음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음. 남들이 하는 것만 다 따라하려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맞아. 정답은 없으니까. 남들이 TV를 먼저 사든,
TV를 뭐 58인치를 사든,
나는 에어컨이 더 필요할 수도 있고 아예 안 볼 수 없죠.
음,
그리고 플러스 요소가 되지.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서로 둘이 있을 때 행복할 것 같으면 똥뚜깐에서도 행복할 거라는 거예요. 애 없으니 먹고 소비하는 그 소비가 커. 그러니 돈은 애가 있든 없든 소비냐 덜 쓰느냐라고 달라질 듯 해요. 그런데 그리고 사람마다 씀씀이가 달라서 보면은 통이 크신 분들도 있어.
음.
어차피 다 행복하려고 사는 겁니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들 그러더라고. 은근 대식가세요. <laughs> 다 완전 좋은 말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외적인 걸로 보지 않아. 이제는 막 별걸 다 따지거든.
음,
근데 그게 진짜 어려워.
그 의욕도 떨어져.
적극적이지도 않으면서 원하는 거 많아지고.
음, 연애는 하고 싶은데 연애하기 그 에너지 쓰긴 싫고.
맞아. 어떻게 보면 진짜 우리 처음 만날 때는 그냥 우리가 서로 좋아서 만났던 것 같아.
음, 그치,
근데 아마 생각해봐. 만약에 다른 사람을 고르는, 만약에 지금 연애를 다 새로 해야 된다 그러면 나는 기준이 많이 생겼을 것 같아.
그치.
어렸을 땐 그냥 어부 좋아서 사귀었다면, 근데 어부가 아닌 다른 사람 만약에 만나야 된다 그러면은 막 이것저것 따질 것 같거든. 물론 모든 조건을 갖다 대도 어부를 다시 만나겠지만 이제 와서 생각할 게 많아졌다는 거지.
저는 먹기 불편하면서 씹히는 거 별로 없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정말 좋아한다기보다 가끔 그럴 때 먹어요. <clears throat> 야, 지금 먹고 싶어. 매운 게 땡겨. 근데 살찔까 봐 좀 걱정이 돼. 그리고 입이 좀 심심해. 그럼 딱 계란찜에 닭발. 약간 그런 느낌?
약간 딱 그럴 때 필요한 야식?
그치.
전 저한테 없는 건 안 보는 스타일이에요. 또 모르지. 30대가 되면 바뀔라나요? 이러시는데 내가 없는 걸 저 사람 갖길 바랄 수도 있어.
음.
서로 보완하기 위해서. 그런 거 있잖아. 남자는 잘생기면 다 장가 갔고 여자는 능력 있으면 눈이 높아지고.
이제 나중에 되면 지인을 맺냐 안 맺냐에 따라서 또 이제 좀 그 기준이 또 생기고
맞아요. 그거 연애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도 가려서 만나.
관상을 보게 돼.
관상 보고 인품 보고.
음.
에휴, 20대 때 그런 게 어딨어. 술만 맛있게 잘 먹으면 서로 친구지.
그치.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친구도 인품을 봐. <laughs> 응?
어, 잘 먹었다.
응.
이제 디저트.
누가 봐도 저거는 디저트. 어머! <laughs> 맞아. 이 남자 이 여자다 싶을 때 딱 잡아야 돼. 저희는 어떻게 보면 진짜 천생연분이 맞습니다. 결혼 일찍 하는 게 좋을까요? 늦게 하면 평생 노처녀로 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상대방이 결혼 얘기 꺼내서 그냥 일찍 할까 생각 중이야 이런데 일찍 하는 게 나도 좋은 것 같아.
음. 늦게 하면은 보니까 그 애들 보는 것도 힘들더만.
힘들어져. 맞아. 부모님도 이제 주변 알리시고 해야 되니까.
음.
저도 일찍 하고 싶은데 사촌 오빠가 자기 결혼할 때까지는 하지 말래요. 제가 먼저 해버리면 본인이 잔소리 엄청 듣는다고 그런데 오빠도 아니고 <laughs> 사촌 오빠가? 농담이겠지. 수진님 인생 책임져 줄 것도 아닌데 왜 사촌 오빠가 결혼을 못하게.
농담이지, 농담.
농담이지. 응? 서로 말씀 이쁘게 하시는 거 보면 저도 배워요. 과거 전남친들에게 모질었던 나 반성한다 하는데 아마 뭐랄까 사람이 항상 발전하는 걸 거예요. 그거를 느끼셨으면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는 거니까.
나도 부은 게 느껴져.
좀 부은 것 같아요.
약간 얼굴 막 탱탱한 그 막 부어 있는 느낌이 있어.
맞아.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봐.
동현이 안녕요. 농재님 안녕하세요.
요즘 그 뭐야 불면증이 있어요 지금.
2시간 자면은 잠이 깬 다음에 잠이 안 들어. 한 4시간 동안 딴짓 하다가 자면 그래야 한 2시간 더 자나? 잠이 안 들어. 잠이 깨. 그리고
제 사촌 동생 10년째 남자랑 사는데요. 그런데 사촌 동생 여자예요? 남자예요? 아, 그쪽인지 궁금해서 어떻게 물어봐야 될까요? 그러는데 말 안 해줄걸요? 왜냐면 사촌 누나인지 사촌 형인지 모르겠지만 사촌이 그걸 안다고 해서 나한테 마이너스가 됐으면 마이너스가 됐지 플러스가 될 확률은 없잖아요.
음.
만약에 진짜 신뢰를 하는 사촌이었으면 이미 얘기했을 거고. 사촌 누나요? 난 말 안 해줄 것 같아. 양님 안녕하세요.
그냥 뭐 그치.
물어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
물어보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갑자기 숨을 것 같아.
더.
음. 아니면 좀 내비쳐야지 평소에. 평소에 다른 뭐
나는 성소수자를 존중한다.
그 동생한테 한 게 아니라 그냥 가족들한테 막 하면서 들으라고.
나는 내 친구 중에 뭐 게이가 있는데 너무 커플 예쁘더라.
약간 그런 식으로, <laughs>
내 주변에도 게이 커플 있으면 너무 좋겠다.
그래.
난 그렇게 내비쳐야지. 물어보면 오히려 맞아도 아니라고 얘기하면 그만이니까 말 안 해줄 것 같아.
음. 웬만하면 말 안 할 것 같아.
아, 치킨은 꾸브라고 시켰어요.
그 생각도 했어요. 캐모마일을 사서 마셔야 되나.
근데 막상 그런 거 있어도 안 먹게 되더라.
음.
물 끓이는 게 귀찮아가지고.
이거 안 먹어?
배불러. <laughs> 이거 언젠가 먹게 되지 않을까. <laughs> 우리 약속했잖아. 내가 앞부분 먹으면 엄마 꼭다리 먹어주기로. <laughs> 응?
TV 채널 돌린 적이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몇 년은 됐어 진짜. 애초에 TV 자체를 안 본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카이막 느낌 나네요. 도너츠 느낌 나네요. 요거는 그거 하면 될 것 같아.
내가 나중에 먹어라.
우리 둘 다 디저트 먹고 싶을 때. 고백해도 될까요? 그런데 게이예요? 아니면 레즈? 친구가 어떤 친구? 학교 친구? 그걸 이어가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친구의 친구예요? 레즈고? 근데 그게 뭐 이렇게 그 친구가 어디다 이렇게 얘기할 만한 상황인가요? 막 이렇게 예를 들면 얘기했는데 불이익을 받을 만한 상황이냐는 거지. 예를 들면 뭐 친구의 친구는 다른 학교를 다니는데 우리 학교에 그 친구가 있어가지고 걔 소문을 내면 내가 학교 다니기 곤란해진다든지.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